그 순간들은 노래가 단순한 음표와 가사를 넘어서서 영혼 깊숙이 감동을 주는 강력한 힘을 갖게 되는 때입니다. 영탁의 최신곡인 어머니의 사랑, 또 바로 그런 노래 중 하나로 대중뿐만 아니라 음악 전문가들과 언론에서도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MBN 뉴스파이터의 유명한 아나운서 김명준은 영탁의 비범한 재능과 끈질긴 열정을 칭찬하며 그의 작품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명준은 영탁가 그의 가장 좋아하는 가수 중 한 명이라고 밝히며 어머니의 사랑을 어머니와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를 표현한 곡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노래는 많은 청취자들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하며 어머니와 자식 간의 강한 유대감을 잘 포착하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장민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작곡 기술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작곡 능력을 극찬했습니다. 영탁은 그의 예술성을 통해 어머니의 사랑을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의 애호가들에게도 감동을 주는 독특하고 감성 넘치는 걸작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영탁의 끈질긴 전념과 열정은 그의 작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엠비 뉴스파이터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노래의 저작권료는 다른 아티스트들의 배나 높다고 합니다. 이는 영탁가 이 곡에 얼마나 많은 마음과 영혼을 쏟아부었는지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영탁의 헌신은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으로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진 예술가임을 보여줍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영탁을 인기 있고 존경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는 그의 예민한 감성과 감동적인 노래를 선택하고 연주하는 능력의 증거입니다. 또한 이 노래의 가족과 유대 관계, 영적 가치에 대한 깊은 메시지는 청취자들과의 깊은 연결과 이해를 촉진합니다. 어머니의 사랑, 이 영향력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다양한 텔레비전 행사와 음악 프로그램에서 열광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그 감동적인 멜로디와 감미로운 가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탁의 이 곡은 다양한 연령층과 문화권의 사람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공연은 항상 많은 관객들로 가득합니다. 영탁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그저 한 곡의 노래가 아니라 그가 전하는 사랑과 열정의 상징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